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백팔십일 쪽 사무엘하 십이 장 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이 그 아이를 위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되 다윗이 금식하고 안에 들어가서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으니 그 집의 늙은 자들이 그 곁에 서서 다윗을 땅에서 일으키려 하되 왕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과 더불어 먹지도 아니하더라. 이레 만에 그 아이가 죽으니라. 그러나 다윗의 신하들이 아이가 죽은 것을 왕에게 아뢰기를 두려워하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살았을 때에 우리가 그에게 말하여도 왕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셨나니 어떻게 그 아이가 죽은 것을 그에게 아뢰 수 있으리야. 왕이 상심하시리로다 함이라. 다윗이 그 신하들이 서로 수군거리고 거리는 것을 보고 그 아이가 죽은 줄을 다윗이 깨닫고 그 신하들에게 묻되 아이가 죽었느냐 하니 대답하되 죽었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갈아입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경배하고 왕궁으로 돌아와 명령하여 음식을 그 앞에 차리게 하고 먹은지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는 그를 위하여 금식하고 우시더니 죽은 후에는 일어나서 잡수시니 이 일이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 이르되 아이가 살았을 때에 내가 금식하고 운 것은 혹시 여호와께서 나를 불쌍히 여기사 아이를 살려주실는지 누가 알까 생각함이거니와 지금은 죽었으니 내가 어찌 금식하랴. 내가 다시 돌아오게 할 수 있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그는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아멘. 여러분에게는 좋은 친구들이 참 많으시죠? 예, 그 중에서도 마음에 맞는 친구는 또 따로 있죠. 어, 어디 가서 마음껏 이야기를 나누고 싶을 때 생각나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맞는 사람일 겁니다. 하나님께서도 당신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따로 있으시대요. 어떤 사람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 대신, 대신하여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이렇게 사도행전에 말씀하셨어요. 그렇지만 이러한 다윗에게도 흠은 있었습니다. 그냥 흠이 아니라 아주 치명적인 흠이었죠. 지금까지 살펴본 대로 매우 심각한 범죄였습니다. 그런데 다윗에게는 이전에 있었던 사울 왕과도 이후에 있을 솔로몬 왕과도 어, 다른 점이 하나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서 그의 죄를 밝히 드러내셨죠. 선지자 앞에서, 신하들 앞에서 이렇게 밝히 드러냈을 때 사실은 당황스럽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부인하지 않고 자신의 죄를 자백했습니다. 이 일이 다윗에게는 어땠을까요? 어, 아유, 하나님 그냥 눈 감아주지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너무하시네 하면서 두고 두고 하나님을 원망했을까요? 아니면 두고 두고 하나님께 감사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아니 진짜 부끄럽게 그냥 이 정도 했으면 넘어가시지 라고 하면서 원망하고 지내계시겠습니까? 아니면 두고두고 감사하시겠습니까? 제 생각에는 하 하면서 이제야 살 것 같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속에 정말 채증이 그냥 이제 딱 뻥 뚫리는 것처럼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저를 내버려 두지 않고 회개의 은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도 죄악된 세상 가운데 있다가 회개의 은총을 입고 하나님께 회개한 경험이 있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그런데 회개를 하면 이런 마음이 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게 회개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걸까요? 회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십니다. 다윗은 자신의 영적 상태를 상세하게 하나님께 고백하기 시작했어요. 이 다윗의 고백을 보면 왜 그럴까? 그 와중에 감사했을까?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죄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나는 정직한 영을 상실했고 나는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으며 나에게 거룩한 영이 떠났습니다. 그리고 나에게는 구원의 즐거움이 없습니다. 그러하오니 주여 나를 용서하사 내 정에 내 마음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이렇기 때문에 다윗에게 그 치명적인 흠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다, 맞는 자라라고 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는 정직한 영이 무엇인지, 거룩의 영 성령이 무엇인지, 구원의 즐거움이 무엇인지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이미 과거에 그의 삶 가운데 이런 은혜를 누리고 있었는데 하루아침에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아니 죄를 짓기 전에 그 상태가 이미 이러한 상태였던 거예요. 그런데 지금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이거를 깨닫게 되었어요. 이걸 드디어 인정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금식하며 회개하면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죄를 숨기지 않습니다. 덮어주실 수는 있지만 숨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용서하시지 죄를 내버려 두지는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의 자녀가 아파요. 그 아픈 것을 그냥 내버려 둡니까? 그냥 숨겨둡니까? 아니죠. 때려서라도 병원에 데리고 가서 진단받고 약도 먹이지 않습니까? 안 먹는다고 보채도 때려서라도 먹이는 것이 부모의 심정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육신의 병이 그러한데 영적인 병든 모습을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실 리가 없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약 이렇게 내 마음속에 찔림의 은총을 주시면 아마도 제가 말하지 않아도 감사가 저절로 나올 겁니다. 회개가 회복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물론이거니와 사람과의 관계도 회복됩니다. 그래서 회개는 모든 관계의 회복을 낳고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바라기는 이 나라 교회 모든 지도자들과 또 교회 밖에 있는 모든 지도자들에게 이러한 회개의 은총이 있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그래야 나라가 잘 되니까요. 그래야 교회가 잘 되니까요. 나단 선지자는 다윗의 죄를 지혜로운 방법으로 또 그렇게 지혜를 구하였죠. 하나님께. 아버지, 왕에게 내가 나아갑니다. 이 일은 진짜 이스라엘의 생사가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주여 왕에게 회개 은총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전하면 좋을까요? 그리고는 잘 전하게 됩니다. 지혜롭게 잘 전하고 난 다음에 다윗을 회개하는데 성공하죠. 그래서 다윗은 홀가분하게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에게는 나단이 돌아간 그 직후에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 시작되었죠. 십오 절입니다. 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아의 아내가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지금까지도 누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윗에게 낳은 아이를 여호와께서 치심에 심히 앓는지라. 다윗은 이 어린 아이를 살리려고 모든 것을 중단하고 금식하면서 주야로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궁으로 돌아와서도 밤을 지새우면서 맨 땅에 누워 잠을 잤습니다. 신하들이 다윗에게로 가까이 가서 그를 땅바닥에서 일으켜 세우려고 하였지만 다윗은 일어나려고 하지도 않고 또 그들과 함께 먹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그렇게 칠 일 동안을 보내었는데 아이는 그대로 죽었습니다. 그러나 신하들은 감히 이 소식을 전하지 못하고 그저 신하들과 함께 상의하면서 이러쿵저러쿵 말하고 있는데 그때 다윗이 이 이야기를 듣죠. 그리고는 뭐라고 합니까? 다윗은 아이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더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는 목욕을 하고 몸에 기름을 바르고 옷을 갈아입은 뒤에 무엇을 했나요? 성전으로 들어가. 그러니까 다윗의 장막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이미 회복된 모습이죠. 제일 먼저 한 일이. 그리고 궁으로 다시 돌아가서는 음식도 먹었습니다. 이제 더는 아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왜 죄는 다윗과 밧세바가 지었는데 왜 그의 아이가 죽어야만 합니까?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이 일어났죠. 죄는 아담과 하와가 지었는데 훗날 그의 아들 아벨이 죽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을 벌하신 것이 아니에요. 아벨이 잘못했기 때문에 아벨을 치신 것이 아님, 죽인 것, 죽은 것이 아닙니다. 아담과 하와를 벌하신 거예요. 다만 아담과 하와의 죄로 말미암아 아벨이 죽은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십니다. 그렇게 하신다고 하셨어요. 그런데 참혹한 죄의 결과는 안고 살아야만 합니다. 그 우리가 뭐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말입니다. 아팠던 상처가 뭐 위가 됐든 폐가 됐든 그대로 남아있어요. 흔적이. 치유는 되었지만 흔적이 남는 것처럼 용서는 받지만 그건 남아요. 그래서 그것을 안고 살아요. 그런데 이 안, 이것을 원망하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거듭남입니다. 내게 주어진 상처, 내게 주어진 아픔, 감추고 싶은 그 일들이, 그 일들을 내가 바라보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과연 밧세바는 자신의 남편을 죽인 이 다윗을 남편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밧세바 역시 슬픔과 죄책감으로 인해서 얼룩진 시간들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다윗은 통회 자복했지요. 그리고 그 후에 그가 한 일은 그의 아내 밧세바를 찾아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밧세바는 우리아의 아내라고 기록하지 않고 다윗의 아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자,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다윗이 그의 아내 밧세바를 위로하고 그에게 들어가 그와 동침하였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를 사랑하사 선지자 나단을 보내 그의 이름을 여디디야라 하시니 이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셨기 때문이더라. 이 가정이 어떻게 회복되는지요? 솔로몬이라고 하는 이름은 살롬이라는 것과 같은 어원을 사용하는데요. 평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살렘과 같은 어원이죠. 아마도 파란만장했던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평안을 구하는 마음으로 솔로몬이라고 이름을 짓지 않았을까요? 밧세바는 이 아들을 통해서, 아이를 통해서 특별한 위로를 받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아들 솔로몬을 사랑하사 그에게 애칭을 하나 주셨어요. 그 애칭이 무슨 뜻이라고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 이런 의미로 여디디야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름 지을 때는 가만히 계시다가 짓고 난 다음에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그를 여디디야라. 그러니까 편지를 보내주신 거예요.
그 사랑을 통하여 이 가정을 회복시키시고 또 위로하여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들같이 여기는 자가 태어날 것을 말씀하셨는데 사무엘하 칠 장에 보면은요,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러니까 솔로몬은 어쩌다 태어난 것이 아니라 이 예언의 성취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다윗은 전쟁 중에 싸우다가 죽고 난 다음에 솔로몬이 왕이 된 게 아니에요. 이제 그 나이가 많아서 쇠하여졌을 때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고 난 다음에 죽습니다. 이 성경의 기록을 보면 이런 왕이 없어요. 흔치가 않아요. 죽어야지만 다음으로 계승되는데 살아있을 때 왕으로 기름 붓게 해요. 딱 이대로 이루어졌죠. 밧세바가 남편과 아이를 낳고 가장 괴로운 순간에, 가장 슬퍼했던 그 순간에 이 약속의 아이가 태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상한 마음으로 애통하는 죄인을, 의인이 아니라 이렇게 죄인을 위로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죄인 중에 하나가 바로 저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가 거의 한 주 동안을 이렇게 살펴보았는데요. 이 이야기는 다 있을 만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온통 아담과 하와의 죄성과 이 다윗의 죄성으로 물들어 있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이 메시지 속에서 똑같은 우리의 죄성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게 됩니다. 저도 이와 같은 죄인이니 용서하여 주옵시고 은혜 가운데 머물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을 회복시키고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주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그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은혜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혜를 오늘 하루도 든든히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사랑하는 환우들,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는 혹은 실수로라도 넘어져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우리 교우들이 있다면 하나님 찾아가 주시옵소서. 그리고 만나 주시옵소서.
죄를, 죄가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고 회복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교우 한 사람 한 사람을 헤아려 주시고 주님께서 친히 안수하여 주사 병든 마음, 병든 몸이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또 기도하는 이 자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나요? 회복의 은총을, 믿음의 가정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축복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도 우리의 입술 가운데, 심령 가운데, 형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